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는 print와 input에 대해서 배워보았죠. 자, 이제 오늘은 새로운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먼저, 지난 시간에 제가, 어, 변수에 대해서 잠깐 알려줬었긴 했는데요. 변수. 보통 뭐, 그냥 뭐 스크래치를 한 분들은 뭐 변수, 거기 나의 변수, my variable, 거기에 있을, 거기에 해야, 거기 있어가지고 좀 많이 알 수도 있는데요. 일단 변수, 여기, 여기에는 어떤, 어떻게 보면 살짝 저장 공간인 거예요. 나중에 리스트라는 것도 배웠는데요. 걔는 많은 거를 한, 한 번에 저장할 수 있고요. 변수는 딱 한 가지를 이 자, 자신이 만든 변수에 이렇게 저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리라, 그래서 변수는 아무거나 해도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변수는 뭐 숫자, 여기다가 뭐 숫자, 문자, 그리고 얘네들 일단은 다 쌍따옴표 안 붙여도 돼요. print랑 좀 달라요. 문자 뭐 등등. 일단 뭐 나중에 배울 것들도 많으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쓸게요. 변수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러면 그럼 이제 직접 한번 써볼게요. 파이썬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자신이 먼저 정한 이름의 변수를 일단은 해주세요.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저는 아, 파이썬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파이썬은 어, 숫자는 그 다음에 숫자나 문자를 저장해둬요. 저는 Hello Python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print 배웠었죠? 그럼 이것도 한번 해봤었어요. 이건 좀 복습 같은 거예요. 이거는 할 줄 알아야 해요. 여기서부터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제가 일단은 제가 시간을 좀 주긴 할 건데요. 어, 좀 시간이 부족하면요. 어, 조금 영상은 잠시 멈추고 한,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이제쯤이면 해보실 건데요. 아까 말했듯 아직 다 안 하셨으면 영상을 멈추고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print를 해가지고요. 여기 안에 이 쌍따옴표를 넣으시면 안 되죠. 이거는 꼭 중요 포인트입니다. print를 한 다음엔요. 파이썬 자기가 이름 지은 그걸 넣어야, 이름 지은 그 변수를 넣어야 하죠. 쌍따옴표 없이요. 이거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는 지난 시간에 안 배운 걸 좀 해볼 건데요. 심화예요. 먼저 얘부터 한번 볼게요. 아, 이게 띄어쓰기는 항상 이걸 붙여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쟤도 뭐 좀 포함이 안 되긴 하지만 그냥 hello로 하는 게, 그냥 저는 일로 할게요. 좀 오류가 좀 나겠나요? 일로 나왔죠? 그럼 이제 다시 심화 과정 해볼게요. 지난번에 input이라는 걸 배웠죠? 이것도 지난 시간에 어떻게 보면 배운 건데요. input 이렇게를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int도 제가 한번 붙였었죠. 인, 그러면 이번에 int도 한번 써볼게요. int가 이걸 정수, 정수 형식으로 바꿔주는 거 그런, 그런 기능을 가진 건데요. 그래서 변-, 이거는 변수 이름은 제가 미리 그냥 알려주는 건데요. 변수 이름은 int, in, 뭐 input 뭐 이런 걸로 하면 오류가 나요. 이렇게 해보면요. 여기 안에 파이썬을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어, 뭐 플러스 일 해도 돼요. 아니면 일단은 여기에서 잠시만 체크해 줄게요. 일단은 곱셈 기호는 우리가 이렇게 쓰고요. 이걸 닫아줄게요. 정상적으로 위해서요.
곱셈 기호는 이거고요. 그리고 제곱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해주면 돼요. 덧셈? 덧셈은 뭐 똑같죠? 뺄셈. 뺄셈은 마이너스 해주면 돼요. 언더바 할 필요 없어요. 뭐 굳이 기호 있는 것도 아니지만 나누기는 이게 좀 나눠지는데요. 그냥 나누기가 있고요. 또 이렇게 막 나누기 할 수도 있고. 근데 일단 나중에 한번 알아볼 수도 있으니까 저도 잘 몰라야지. 저도 이걸 완벽히 다 지금 대사를 뭐 이런 걸 한 거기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아, 저, 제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천백이십삼을 넣어볼게요. 백이십사가 나왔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디버그 이게 전, 이 debug는 일단 나중에 볼 거고요. 디버깅이라는 뭐 이렇게 고치는 거 뭐 이런 건데요. 일단은 나중에 해볼게요. 일단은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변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면 변수 정리할게요. 변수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변수란 뭐였죠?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했죠. 저장할 수 있는 공간. 메모하실 분들은 메모하세요. 지난 시간에 저게 메모 버튼이라고 했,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죠. 어쨌든. 일단은 뭐 그럼 변수는 어떻게 쓰는 거였죠? 자신이 이름 지은 변수를 일단 쓰고요. 그 다음에 는을 붙여요. 여긴 좀 선택이죠. int 해가지고 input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제가 이거는 여러 가지 경우를 여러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이걸 해줄게요. 다. 그냥 input 아니면 뭐, 뭐 숫자 티엔티 숫자 뭐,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변수 변수를 print 할 때는 지난 시간에 배웠죠. 이거는 print 쌍따옴표 없이 쌍따옴표 없이 자신의 이름 지은 변수 이렇게 하는데요. 그리고 이게 변수 출력하는 방법 이죠. 일단은 이거를 지금 메모하실 분들은 지금 메모하고요. 제가 잠깐 제가 지금 지금 십 분, 지금 한 십 분째 하고 있거든요. 십 분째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요. 제가 십 분 오십 초까지 시간을 줄게요. 시간 부족하신 분들은 멈추셔도 돼요. 어차피 이것도 해놓을 거예요. 올려둘 거예요. 자, 이제 시간 됐습니다. 못 적으신 분들은 제가, 제가 제 유튜브에 올려둘 테니까요. 일단은 거기서 적어, 적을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제 동영상, 일단 오늘 배운 내용을 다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으로는 아까 곱셈 기호들, 뭐 나눗셈 기호들 있었죠? 그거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또한 코드도 한번 짜볼 건데요. 덧셈, 곱셈, 계산기 코드를 한번 짜볼 건데요. 막 공학용처럼 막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간단한 뭐 덧셈, 곱셈, 뭐 나눗셈 이런 거 하는 뭐 그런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뭐 굳이 따라 하셔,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일단은 지금 제가 영상을 이제 곧 올릴 거예요. 그러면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안녕!